어깨가 좁은 체형은 아니었지만 머리가 큰 편이라 상대적으로 어깨가 좁아 보였고 이를 극복하기 위해 정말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사실 어깨를 키우기 위해 헬스를 시작했다고 봐도 될 정도로 어깨가 넓어지고 싶은 마음이 아주 컸습니다. 어깨가 넓어지고 싶은 이유는 단순했습니다. 역삼각형의 몸을 가지고 싶었습니다. 머리가 크고 골반이 넓은 체형이다 보니 몸이 통짜로 보였고 옷을 입어도 남자다운 느낌이 없는 몸이 불만이었습니다. 티셔츠 한 장, 셔츠 한 장을 입어도 태가 나고 남자다운 느낌을 주는 몸을 갖고 싶었습니다. 처음에는 옷이 문제인 줄 알고 옷에다가 돈을 엄청 많이 썼는데 결국 깨달았습니다. 몸이 문제라는 것을. 그렇게 운동을 시작했고 결국에는 넓은 어깨를 갖게 되었습니다. 어깨가 넓어지고 싶어서 헬스를 시작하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외형에서 가장 남자다운 느낌을 줄 수 있는 것이 넓은 어깨이고 실제로 여성들이 넓은 어깨의 남자를 좋아한다는 이야기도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어깨를 넓히지 못하고 운동을 포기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도대체 왜 그런 걸까요? 오늘은 저의 경험을 바탕으로 어깨를 넓힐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헬스장에 가보면 덤벨을 들고 새가 날개짓 하는 것처럼 팔을 옆으로 들었다 내렸다를 반복하는 사람을 본 적이 있으실 겁니다. 이 운동은 side lateral raise라고 하는 대표적인 어깨 운동으로 흔히 줄여서 사레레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레레는 어깨 운동 중에서도 어깨 측면 근육을 자극하는 운동입니다. 여러 관절을 사용하지 않고 어깨 관절 하나만을 사용하기 때문에 좀 더 직접적으로 어깨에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흑인 농구 선수들처럼 동글동글한 코코넛 어깨를 가지려면 side lateral raise가 가장 중요한 운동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진짜 어깨를 넓히는 운동은 따로 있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어깨를 넓히기 위한 첫 단계는 등 운동입니다. 헬스를 처음 시작하는 단계에서는 등 운동에 집중해야 어깨가 넓어집니다. 그렇다면 왜 어깨를 넓히기 위해서 등 운동이 중요한 걸까요? 어깨를 넓히기 위해 등 운동이 중요한 첫 번째 이유는 체형의 교정입니다. 책상에 앉아 공부를 하고 컴퓨터 앞에 앉아 업무를 보는 현대인들은 대부분 round shoulder를 가지고 있습니다. Round shoulder는 쉽게 설명하자면 등이 굽고 어깨가 앞으로 말린 상태를 말합니다. 지금 주변에 거울이 있다면 바로 자신의 모습을 한번 비춰보시길 바랍니다. 의식해서 어깨를 펴지 않고 자연스러운 상태에서 보셔야 확인이 가능합니다. 팔에 힘을 빼고 내린 상태에서 거울을 바라봅니다. 만약 손바닥이 허벅지 쪽이 아닌 몸 뒤쪽을 향하고 있다면 round shoulder일 가능성이 큽니다. 이렇게 어깨가 몸 앞쪽으로 말려있는 round shoulder라면 내가 원래 가진 어깨의 넓이보다 훨씬 더 좁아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Round shoulder의 가장 흔한 원인은 어깨를 뒤로 당겨주는 등 근육이 약화되어 잡아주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이때 등 운동을 통해 등 근육을 발달시키면 말려있던 어깨를 뒤로 당겨주면서 원래 내가 가진 어깨의 넓이를 되찾을 수 있습니다.
어깨를 넓히기 위해 등 운동이 중요한 두 번째 이유는 등 운동을 통해 견갑이 벌어지면서 프레임을 넓힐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깨의 넓이는 쇄골의 길이가 결정하는데 성인이 되어 성장이 멈춘 우리의 뼈는 더 이상 자랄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등 운동을 통해서 마치 골격이 자란 것과 같이 프레임을 넓힐 수 있습니다. 바로 골격의 이동을 통해서입니다. 우리의 어깨는 견갑골과 쇄골, 상완골로 이루어진 복합관절입니다. 이 중 흔히 날개뼈로 불리는 견갑골은 고정되어 있지 않고 몸 뒤쪽에 떠 있어서 여러 방향으로 움직입니다. 그래서 등 운동을 통해 승모근, 능형근과 같은 등 상부 근육이 자라게 되면서 견갑골을 바깥쪽으로 밀어내게 되고 이를 통해 프레임이 커지면서 어깨가 넓어 보이도록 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벌크업에 성공한 사람들의 등을 살펴보면 견갑골 사이가 벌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어깨가 넓어지기 위해서는 등 운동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등 운동을 해야 어깨가 넓어질 수 있을까요? 등은 겉근육인 승모근, 광배근, 속근육인 능형근, 대원근, 전거근 등으로 매우 다양한 부위로 나뉘어집니다. 그러다 보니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부위별로 정말 다양한 운동이 존재하며 그래서 등운동 기구들 또한 매우 다양합니다. 하지만 초보자들이 이런 다양한 운동을 부위별로 자극에 집중하여 운동하기란 거의 불가능에 가깝기 때문에 딱 두 가지 정도로 추려서 운동을 진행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그 두 가지는 바로 몸 앞에서 중량을 뒤로 당겨오는 로우 운동과 위에서 아래로 중량을 끌어내리는 풀다운 운동입니다. 로우 운동에는 덤벨이나 바벨을 사용한 프리 웨이트와 케이블과 기구를 활용한 운동이 있는데 초보자의 경우 시티드 로우만 집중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시티드 로우는 각도와 그립에 따라 등을 전체적으로 발달시킬 수 있고 초보자도 비교적 쉽게 접근할 수 있기 때문에 필수 기본 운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시티드 로우는 다양한 형태의 기구가 있지만 초보자들에게는 가슴 패드가 있는 것이 자세를 연습하기에 좋습니다. 패드에 가슴을 붙이고 상체를 고정하면 운동 중에 상체가 앞뒤로 움직이는 것을 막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머신이 없다면 케이블에서 운동을 하시면 되는데 가장 중요한 것이 상체를 고정한 상태에서 등으로 중량을 당겨오는 연습입니다. 상체를 뒤로 누우면서 체중으로 중량을 당기게 되면 등 근육을 제대로 사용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또한 케이블 사용 시 그립이 다양해서 어떤 걸 사용해야 할지 고민이 될 수 있는데 일단은 양손이 마주보는 뉴트럴 그립을 사용하는 것이 기본입니다. 이렇게 생긴 그립을 사용하시면 비교적 어깨의 불편감이 없이 등 근육을 사용하여 안전하게 운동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풀다운 운동은 머신이나 케이블에서 진행하는 lat pulldown에 집중하시면 됩니다. 시티드 로우와 마찬가지로 사용하는 그립에 따라 다양한 운동 방법이 있습니다. 초보자분들은 우선 어깨 너비보다 조금 더 넓게 잡는 미디움 그립으로 운동을 진행하시면 등을 전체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간혹 프레임을 넓히기 위해서는 그립을 넓게, 와이드 그립으로 잡아야 한다는 이야기가 있는데 이 경우 견갑의 상방회전을 통해 광배근을 길게 뽑아내는 운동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어깨의 부담이 크고 부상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어깨 너비보다 조금 넓은 미디움 그립으로 운동을 진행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미디움 그립으로 바를 잡고 가슴 위에서 쇄골 사이로 당겨온다는 느낌으로 운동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반대로 좁은 그립, 그 중에서 서로 양손이 마주보게 잡는 뉴트럴 그립을 사용하면 미디움 그립만으로는 자극하기 어려운 광배근의 깊은 수축감을 끌어낼 수 있으니 미디움 그립으로 충분한 연습이 되었다면 neutral grip lat pulldown도 루틴에 추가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만약 헬스장에 갈 시간도 없고 홈트로 운동을 해야 한다면 풀업 한 가지에만 집중하셔도 좋습니다. 풀업은 앞서 설명한 견갑의 이동을 위해 중요한 등 상부 근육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프레임을 키우는 핵심 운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풀업 시 중요한 점은 이두의 힘보다는 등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10개, 20개를 채우는 식으로 횟수에 집착하기보다는 4개, 5개를 하더라도 정확한 자세로 등의 자극에 집중해서 운동하는 연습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만약 4개에서 5개를 할 수 있는 근력이 없다면 풀업 밴드를 활용하는 방법도 좋습니다. 풀업 밴드는 강도도 다양하기 때문에 풀업을 하나도 하지 못해도 충분히 운동이 가능하도록 도와주기 때문에 초보자들은 꼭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lat pulldown과 마찬가지로 풀업 역시 미디움 그립부터 연습하는 것이 좋은데 가슴을 든 상태에서 바를 가슴 위쪽으로 가져온다는 느낌으로 진행하시면 등 상부를 자극하는 데 효과적일 것입니다. 이상으로 어깨를 넓히기 위해서 등 운동이 왜 중요한지 그리고 어떤 운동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사실 이런 방법을 알더라도 꾸준하게 실천하지 않으면 변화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특히 최근 유튜브를 통해 여러 정보들을 쉽게 접할 수 있고 효율적인 운동 방법들이 상식처럼 퍼지면서 몸은 초보자인데 지식은 중상급자인 분들이 정말 많아 주위 트레이너분들이 답답함을 호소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트레이너가 경험을 바탕으로 설명을 해주면 효율적이지 않다면서 말을 들으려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물론 트레이너의 말을 무조건 들어야 한다는 것은 아니지만 초보자 시기에는 효율적인 방법 같은 건 따지지 말고 무조건 매일매일 운동하고 동작을 반복하고 연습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운동이 빨리 늘고 몸이 빠르게 성장하는 사람들을 보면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운동을 시작하고 매일매일 헬스장에 나가서 꾸준하게 운동하는 것입니다. 초보자라면 지금은 효율 따위는 필요 없습니다. 잘 몰라도 아는 게 많이 없어도 일단은 헬스장에 가시고 한 가지 운동이라도 제대로 배운다는 생각으로 꾸준히 연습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렇게 시간이 흐르면 여러분의 몸은 몰라보게 변해 있을 것입니다. 시작은 하루 풀업 30개만 채우는 것을 목표로 하셔도 괜찮습니다. 첫 발을 내디디면 그 다음 발을 내딛는 것은 훨씬 쉬워집니다. 오늘 알게 된 정보를 아는 것만으로 끝내지 말고 꼭 행동으로 옮기셔서 변화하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